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래화TV 이성선입니다. 오늘은 2022년 6월달 운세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풀이할 띠는 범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범띠가 6월달을 만나면 음력으로 5월달이 됩니다. 범띠와 달이 서로 합을 하는 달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면 입찰이라든지 또는 계약이라든지 또는 오랫동안 팔리지 않는 집이라든지 그러한 것이 성사가 됩니다. 또 그리고 내가 범띠 같으면 발탁이 됩니다. 지금 6월달이 되면 선거철입니다. 선거가 있으니까 선거에 내가 한마디로 당선이 된다든지 또는 내가 직급이 올라간다든지 발탁이 된다든지 범띠가 좋은 운을 맞이하는 달이 바로 6월달입니다. 6월달 운세. 그래서 범은 산중의 짐승에서 1번이 범이 됩니다. 호피무늬가 있죠. 범은 보통 12지 짐승 중에서 가장 뛰어난 짐승입니다. 그래서 그 범이 말을 만나니까 말을 타고 올라가는 해운이 됩니다. 그래서 마침 6월달과 서로 잘 결합을 하니까 운세가 위로 올라가는 상승의 운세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범띠가 더 많이 달리고 위로 상승하는 운이니까 취직되지 않은 사람은 취직이 될 것이고, 또는 시험에 내가 합격을 하고 또는 선거에 내가 승리를 할 수 있는 달이 바로 6월달 범띠입니다. 그래서 범띠가 6월달은 상당히 운세가 상승하지만은 그 힘을 믿고 조금 남하고 다툼을 하시면 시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런 것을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말띠는 말띠가 6월달을 만나면 말이 말을 만나는 형국이 되니까 쌍두마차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뭡니까? 더 많이 달리고 경쟁이 많아집니다. 경쟁이 많아지기 때문에 내가 경쟁에서 이겨야 되니까 더 많이 열심히 해야 되고 더 많이 뛰어야 되니까 아주 조금 힘들고 어려운 난관이 조금 봉착합니다. 잘못하다가는 내가 그 찬스를 놓칠 수 있는 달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띠는 상당히 조심조심해서 많은 이 치밀한 계획과 계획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실패 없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좋은 소식과 또는 문수 소식 또는 입찰, 경매, 또 매매 이런 것이 되는 달입니다. 그런데 말이 말일 달을 만나면 소모가 좀 됩니다. 그래서 소모가 좀 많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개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개띠는 이 범띠나 말띠보다는 개띠는 가을의 기운이 강합니다. 그래서 개띠는 6월달 운세를 만나면 아주 좋은 개띠가 좀 더 활성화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띠는 토를 봅니다. 흙을 보는데 화기가 많이 들어와서 개띠를 도와주는 형국이니까 개띠는 가만히 있어도 뭔가 올라가는 겁니다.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개띠가 좋습니다. 그래서 개띠는 거침이 없다. 내가 위로 올라가는데 또는 내가 발탁이 되는 데는 거침없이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개띠가 6월달 운세를 만나면 말과 개가 서로 합을 하니까, 원래 개는 차가운 기운이 많습니다. 차가운 기운이 많은데 말을 만나니까 아주 하나의 동지를 만나서 반려를 만난다든지 동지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안 생기던 친구도 생긴다든지 또는 배우자를 만나는 운이 온다든지 상당히 운이 상승하시게 되고 또 재물도 어느 정도 들어오는 달이고, 어렵게 취직이 안 되시는 분은 취직도 될 수 있는 달이 바로 6월달 운세가 됩니다. 왜냐하면 천간지지에 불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뭡니까? 화의 기운이 들어와서 이 범띠와 말띠와 개띠를 상생을 해주고 서로 도와주는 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띠나 개띠 또는 범띠가 상당히 그 찬스가 온다, 기회를 잡는다, 또는 문수 계약을 한다, 또는 입찰이 된다, 그렇게 좋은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원래는 범띠의 해운입니다. 임인년이 됩니다. 해운이 이것은 이 범띠 해운이 올해의 임금이 되는 것입니다. 범띠 해운의 임금이 되는 이 띠 연운에서 범이나 말띠나 개띠가 전부 합을 이룬다는 거죠. 합을 이룬다는 것은 하늘이 도운다, 하늘이 도운다는 것을 천우신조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운이 이 띠를 도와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여러분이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띠를 하나 가지고 한 달 한 달 운세를 제가 맞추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점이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어디까지나 이것은 참고로 하셔서 그렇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어머니 많다든지 좀 더 알고 싶다면 상담 수강 해가지고 저 여래화TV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8월 달에 마산 신세계 백화점에서 여러분에게 특강을 합니다. 누구나 오실 수 있습니다. 그때 한번 8월 달에 제가 연락을 다시 방송을 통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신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